가자. 갑시다. 너 친구 봤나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또 친구 봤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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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막 달려간다, 달려간다. <laughs> 일로 와. 일로 와. <laughs> 자, 갑시다. 일로. 안 돼. 응. 아이, 꺼라. 등에 막 줄을 세우고 오래간만에 강아지 친구 봤다고 <laughs> 두 명 다 난리 났어요. <laughs> 참으셔, 참으셔. <laughs> 친구, 친구. 친구 같지? 친구 갔어요. 어우, 아쉬워. 아우, 화가 난다, 화가 난다. 뒷다리질 안 하나? 그렇지. 화가 난다고 뒷다리질, 분노의 뒷다리질. <laughs> 친구랑 못 놀아서 <laughs> 자, 갑시다. 오래간만에 산책을 나왔더니 오늘 뭐 정신이 없네요. 아, 갈까? 강아지 갈까? 빨리 한 바퀴 돌고 싶은데 얘가, 아, 나 좀 바쁘거든. 빨리 돕시다, 강아지. 낮이라서 좀 조용합니다. 바쁜 거는 우리 강아지밖에 없네. 나는 구경할게. 너는 산책을 하거라.